안녕하세요. 우선미입니다. 이번 주에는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언어로서의 파이썬을 공부하겠습니다. 객체지향 개념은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있었던 개념인데 이 개념을 프로그래밍 언어의 아키텍처로 이렇게 발전시킨 것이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언어입니다. 어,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언어라고 벌-, 시작부터 출시한 것은 뭐 자바나 씨 플러스 플러스라는 언어들이 있는데 그런 언어들 말고도 객체지향 언어가 아니었음에도, 즉 구조적 프로그래밍 언어였는데도 이 객체지향 개념을 담고 발전하는 언어, 언어들도 있긴 있습니다. 어, 여러분이 지금까지 배웠던 반복문이라든지 또는 저장하는 구조들 또는 판단문 이런 것들은 객체지향 언어로서의 어떤 특징이 아니라 일반 프로그래밍 언어가 갖추어야 될 기본적인 요소들이었어요. 그래서 객체지향 언어가 갖춰야 될 그 기본적인 것은 클래스입니다. 그래서 클래스 모델링을 이번 시간에 좀 볼 겁니다. 그래서 클래스는 어떤 느낌을 주고 왜 하는지, 그리고 클래스와 상속. 그래서 객체지향 언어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개념이 상속하고 캡슐화라는 개념인데요. 그 개념이 이 파이썬에서는 어떠한 방식으로 소화를 하고 있는지 좀 볼 겁니다. 어, 교양 과목에서 프로그래밍 언어를 한다는 것은, 어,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제어문을 익히고 그리고 어떤 구조로 저장을 하면서 어떤 식으로 수행이 되는지 이걸 익히는 데 큰 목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객체지향 언어를 앞으로는 계속 추구해야 되겠고, 그리고 객체지향이라는 개념이 어떤 것인지는 좀 알 필요가 있어서 제가 이 수업 그 커리큘럼에 담았습니다. 어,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그 클래스란 무엇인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클래스라는 것은 우리가, 음, 하나의 객체, 이게 실제 존재하고 있는 것들, 그것을 클래스, 객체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어, 특히 클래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원하는 것을 그대로 컴퓨터에 표현해 놓는 것, 모델링이라고 합니다. 이 모델링의 결정체입니다. 어, 지금 자동차 클래스를 구현한다고 이렇게 예제가 나와 있는데 자동차를 쳐다보는 입장은 각각 다를 거예요. 어, 예를 들면 자동차를 거래하는 딜러가 있을 수 있고요. 또 자동차를 설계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요.
어, 그러면 자동차를 거래하는 딜러 입장에서는 자동차 그러면 음, 세부 사항의 무슨 부속품까지 모든 것을 알 필요는 없죠. 그리고 그 자동차가 어떤 부속을 몇 개나 가지고 있고 그 부속은 어디 회사에서 그 개발을 하고 있으며 어디가 어디 어디 뭐 사이즈가 어떻게 되고 이것까지는 다 저장할 필요가 없는 거죠. 이거 우리가 전산화시켜서 프로그래밍해서 시스템으로 만들고 싶을 때 프로그래밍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프로그래밍 하는 입장에서는 딜러가 필요한 것은 어, 자동차 가격도 알아야 되고 자동차 색상, 모델명, 뭐 출시 연도, 그다음 키로수를 얼마 뛰었는지, 음, 그리고 그 이력, 사고 이력이라든지 등등등 판매를 하기 위한 중고차도 마찬가지잖아요. 판매를 하기 위한 그런 정보들, 그리고 사용자한테 보여주기 위한 정보들, 그런 것들을 저장하고 있으면 되잖아요. 그리고 자동차를 디자인하거나 개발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또는 자동차를 생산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또 다른 걸 알고 있어야 되겠죠. 자동차의 모든 부속이 그 한 곳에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해당되는 그 다른 공장에서 만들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어느 공장에서 만들어진지도 알고 있어야 되고, 그래서 시스템이라는 것은 입력을 하려면 입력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입력을 하는 거예요. 어, 학생들이 로그인할 때 아이디 패스워드를 입력하잖아요. 그러면 그 아이디 패스워드가 어딘가에 저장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야지 이 사람이 그 사람이 맞나? 이렇게 인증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프로그램, 프로그램을 짜는 입장에서는 어떤 기능을 하고 어떤 내용을 다루는가는 다 구현을 해줘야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건데, 그 자동차를 가지고 그대로 컴퓨터에 옮겨 놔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지금 예제 나오는 것은 자동차의 속성이다. 그래서 색깔하고 속도를 지금 저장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 이 사람이 필요한 그 자동차에 관련된 것은 색상하고 속도가 필요한 거예요. 어, 다른 엔진, 엔진 종류라든지, 뭐, 그 다음에 후동, 그 후동이냐, 뭐 전, 전동이냐, 뭐라든지, 그리고 이 자동차 사이즈라든지, 이런 것들이 더 필요한 입장이었으면 그 항목이 더 추가되겠죠. 그래서 각각 입장이 다른데 그 각 입장을 우리가 도메인이라고 합니다. D O M A I N이라고 해서 도메인이라고 하는데요. 그 도메인에서 취급하는 모든 것을 그대로 표현해 놓는 거. 그게 모델링입니다. 그래서 이 클래스라는 것은 모델링의 결정체가 되겠고요. 그러면 분야마다 다를 수는 있겠죠. 어, 학생을 표현한, 그 사람을 표현할 때 학생 입장에서 표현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근무하는 회사원으로서 표현하는 것이 또 다를 수 있잖아요. 그것처럼 그 해당된 도메인에 맞게 그 표현해 놓는 거. 그러면 회사원, 그러면 회사원의 모든 것을 다 저장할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회사원은 그 항목을 안 다룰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냥 비워놓는 거죠.
그래서 모든 그 회사원들이 다 가질 수 있는 공통사항을 쭉 뽑아서 표현해 놓는 건데, 이거를 상태를 저장하는 것과 그 다음에 동작하는 걸로 나눌 수가 있어요. 학생을 디자인한다면 학생은 학번도 저장하고 이름도 저장하고 성적도 저장하고, 자, 기능은 기능에는 장학금 대상이 되는지 선별하는 거, 아니면 이 사람의 학점을 구하기라든지 등등등 학생을 처리하는 입장에서 할 수 있는 기능들을 구현하는 거죠. 그래서 클래스는 두 가지로 크게 나뉘어요. 속성, 기능 이렇게 나뉘고요. 속성은 변수로 저장을 해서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기능은 함수를 만들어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자동차요, 이거는 학생이요, 이거는 사무원이요, 이렇게 이름을 정해놓고 전체를 딱 디자인해 놓는 거예요. 그거를 우리가 클래스라고 하고 일종의 틀이 되는 거죠. 하나의 학생을 저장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갖췄기 때문에 학생을 저장하기 위한 기본 틀이 되는 겁니다. 그거를 우리가 클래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실 세계의 사물을 컴퓨터 안에서 구현하려고 고안된 개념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요. 문법은 클래스라고 하고 클래스 이름을 쓰는 겁니다. 자, 이 클래스 이름 또한 identifier의 그 규칙에 맞춰줘야 됩니다. 이름이란 것은 우리가 불, 그 식별하기 위해서 불러주는 거기 때문에 변수 만드는 규칙, 그리고 어, 메스, 그 함수, 함수 만드는 규칙을 그대로 반영해서 만들어 주는데요. 특히 클래스는 우리가 불문율로 약속을 하나 합니다. 제일 앞 글자를 대문자로 하자. 그러면 일반 변수랑은 다르죠. 그래서 대문자를 앞에다 쓰면 클래스 이름으로 생각할 수 있게 그렇게 약속을 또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동차 클래스의 개념을 실제 코드로 구현하면 아까 말한 그것들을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클래스하고 자, 카라고 썼는데요. 앞에 대문자 썼죠. 그죠? 이렇게 하고 나서 우리 콜론 하고 나서 자, 이거 샵하고 쓴 것은 주석 처리잖아요. 보충 설명이에요. 어, 필요한 것은 이만큼이 속성이라는 건데요. 그 클래스의 성질을 나타내는 걸 속성이라 하고 그것은 변수 형태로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그 변수 형태를 여기서는 특별히 클래스 안에서는 필드라는 말을 씁니다. 그래서 언어마다 차이는 있습니다. 이게 멤버 변수라고 부르는 언어도 있고요. 필드라고 부르는 언어도 있어요. 그리고 밑에는 기능은 이렇게 변 우리가 def 하면서 쓰는 것이 함수 선언이잖아요. 그리고 매개 변수 이렇게 넣어서 쓰잖아요. 이렇게 해서 기능은 설명을 합니다.
자, 이게 이제 코드로 구현할 때 어머, 여기 한글로 변수 이름이 되어 있네요. 파이썬은 한글 써도 에러는 안 납니다. 왜냐면 십육 비트 기반 그로 돌아가기 때문에 변수명에 이렇게 한글을 써도 됩니다만은 제가 초기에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영어로 씁시다 라고 그랬죠. 자, 그걸 완전한 파이썬 코드로 바꿔봤어요. 그러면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클래스 car 하고 컬러 스피드 초기화 주고요. 이게 멤버 변수 또는 필드가 되겠고 그 아래쪽에는 함수들을 나열합니다. 어, 재밌는 용어가 나오는데 셀프라는 게 나오네요. 우리가 함수 배우셨잖아요. 매개 변수로 주, 주는 것들, 이게 매개 변수고 그러면 이 함수를 부를 때 여기 해당되는 값을 부르면서 주면 매칭이 돼서 계산이 된다 그랬는데 이때 셀프란 것은 뭐하고 똑같냐면 car하고 똑같습니다. car, C A L. 그러면 무슨 말이냐면 이 안에 있는 그 함수이다 보니 이 셀프란 것은 전체 이 클래스를 뜻합니다. 그래서 이 클래스를 상속, 이게 매개 변수로 받을 때는 클래스의 필드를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서 self 점 speed라고 한다는 것은 이 위에 있는 스피드를 그대로 갖다 쓰는 겁니다. 뭐 전역 변수예요, 뭐 로컬 변수, 그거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이거는 클래스 안에 있는 멤버에 접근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위에서 선언한 스피드에 바로 이 함수가 접근해서 그대로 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매개 변수는 이 오 라인에서 이 함수 매개 변수는 하나입니다. 쉼표를 찍어서 셀프도 쓰고 value도 썼지만 이 함수에서의 매개 변수는 value 하나이고요. 이 셀프는 매개 변수가 아닙니다. 어, 그래서 이 셀프를 써놓게 되면 상단에 위치한 이 셀프 점 스피드도 쓸 수 있고 셀프 점 컬러도 쓸 수 있습니다. 이 안에서 필요하다면. 자, 이것도 셀프하고 들어가죠. 이 셀프 점 스피드를 쓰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운 스피드란 것은 어떤 수, 그 수치를 주면 그 수치를 이용해서 이 클래스 안에 있는 스피드를 플러스 시켜주고 그 다음에 다운, 어, up speed는 그렇고 다운 스피드는 그 스피드를 마이너스 시켜주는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배운 그런 방식에 의하면 어, 뭐 흐름에 따라서, 논리적인 흐름에 따라서 데이터가 따라다녔다고 볼 수 있는데 이거는 데이터와 기능을 하나로 묶어서 동그랗게 묶어서 이름표를 딱 달아주고 틀을 만든 다음에 그 틀로 운행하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출력 결과는 아무것도 나오지 않음 그랬는데 뭐 여기에 프린트 문이 없어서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러나 이 up speed나 다운 스피드 안에 프린트 문장이 있다 하더라도 결과는 안 나옵니다. 왜냐하면 이 클래스라는 것은 일종의 틀이기 때문에 실제로 존재하지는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클래스가 실제로 존재하려면 우리가 이 클래스 판이라고 했을 때 틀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그 틀로 직접 어, 물건을 찍어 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붕어빵 틀이라면 여기에 실제 그 value 밀가루도 넣고, 응? 그 다음에 여기 필요한 어떤 것들을 넣어서 직접 찍어 주셔야지만 진짜 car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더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뭐 method, 출력하는 method도 넣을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def print message를 넣을 수 있는데 시험 출력, 뭐 시험 출력이다 라고 넣어도 실행은 안 됩니다. 어, 그리고 이 안에는 지금 셀프를 안 넣었죠. 그죠? 왜냐면 그 이 클래스 안에 있는 스피드나 컬러를 여기서 쓰고 있질 않잖아요. 그럴 때는 셀프를 안 넣어도 됩니다. 위에 있는 스피드나 컬러를 가져다 쓸 때 이걸 괄호 안에다가 셀프라고 써주는 거예요. 자, 자동차 클래스는 설계도와 같다 그랬는데 이걸 이용해서 실제 자동차 하나를 저장하고 싶다. 두 번째 자동, 자동차, 세 번째 자동차. 자, 딜러가 이 프로그램을 짰다, 딜러용 프로그램이라고 한다면 정말 중고차를 백 대를 팔아요. 그러면 그 똑같은 틀로 백 대를 찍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이름을 달아주겠죠. 얘는 무슨 차, 얘는 무슨 차인데 저장은 뭐만 할 수 있다? 스피드와 컬러만 할 수 있다. 기능은 speed up, speed down만 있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실제로 찍어내는 것들을 우리가 instance라고 말합니다. I N S T A N C죠. 그래서 instance하고 이 클래스 또한 객체이기 때문에 더 자세히 말하면 instance 객체라고 합니다. 그래서 instance 객체는 실제 메모리를 차지하면서 각각 저장 구조가 확보가 되고 어, 값을 주면 저장도 합니다. 그래서 진짜 존재하는 데이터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클래스가 설계도가 만들어지면 그 설계도에 따라서 instance 객체를 여러 대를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클래스를 쓰는 구조이고요. 이렇게 하면 좋은 점은 재사용성이 엄청 높아진다는 거죠. 틀을 하나 만들어 놓고 찍기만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틀이 정말 잘 만들어진 틀이라면 다른 프로그램에서 그 틀만 가져다가 사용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한국말로 이렇게 만들어내는 것을 어떻게 만들어냅니까? 문법상 보면 이게 객체 생성 문법입니다. 어, 이 마이카 원이라는 것은 아까 제가 틀은 갖춰져 있을 때 이거 자동차, 이거 자동차, 만들어지는 자동차마다 이름표를 붙여줄 필요가 있다고 그랬죠. 그래야 불러올 수가 있으니까 그 이름표가 바로 이 앞에 있는 마이카 원, 마이카 투, 마이카 쓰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생성한 우리가 equal을 equal 연산자는, 대입 연산자는 항상 오른쪽부터 수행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car 하고 나서 괄호 열고 닫고 이게 생성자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constructor라고 하는데요. 그 클래스를 콩 찍어서 실제 만들어낼 때 쓰는 겁니다. 그리고 이 생성자는 클래스 이름하고 똑같습니다. 그리고 괄호가 있습니다.
기능이니까요. 그래서 생성자와 생성자는 클래스 이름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클래스 이름하고 똑같으면서 가로 열고 닫고 해주고 나면 하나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 만들어준 거에 이름표를 달아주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마이카 투, 마이카 쓰리 이렇게 여러 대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미 만들어졌어요. 만들어지면 마이카 원이라는 게 존재를 하기 때문에 마이카 원은 스피드도 저장할 수 있고 컬러도 저장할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어, speed up, speed down 기능도 다 쓸 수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마이카 원은 car라는 그 틀을 그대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카 원 점 컬러 이게 존재하고요. 마이카 원 점 스피드도 존재합니다. 그거와 똑같이 마이카 투, 마이카 쓰리도 각각 컬러, 스피드를 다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method 호출했는데 마이카 원 점 하고 car 그 클래스 안에 정의되어 있는 method들 기능이에요. 기능을 함수 형태로 만들었지만 클래스 안에 있는 함수를 특별히 method라고 합니다. method 이렇게 읽기도 하고요. method라고 하기도 합니다. M E T H O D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매개 변수 이렇게 하나 주죠. value 주는 거야. value. 그럼 value를 받아서 speed, up speed는 그 클래스 안에 있는 스피드를 삼십만큼 증가시키는 역할을 하겠죠. 그러면 car 원 점 up speed 삼십, car 원 점 up speed 삼십 이렇게 두 번 부르면 육십이 증가되는 겁니다. 어, 완전한 구동에서 이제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에서 일 번이 아니고 일 번 줄에서 십 번 줄까지는 클래스 선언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클래스를 만들어 놓은 것 자체만으로는 동작하지가 않아요. 틀을 구현한 거고요. 이제 메인 코드 부분에서 틀을 이용해서 어, 활용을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객체를 생성해서 객체 이름을 주는 걸 instance 객체 마이카 원이 생성된 겁니다. 그래서 마이카 원에 대해서 운영을 할 수 있고요. 마이카 투를 생성해서 마이카 투에 대해서 운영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보면 마이카 쓰리도 만들어서 마이카 쓰리에 운영을 하고 있고요. 자, 마이카 원, 투, 쓰리 모두 method를 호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프린트문은 메인에 있는 프린트문이기 때문에 바로 출력이 되겠죠. 그래서 자동차 일의 색상은 퍼센트 에스이며 string하고 매칭돼야겠네요. 그럼 쉬 뒤로 가볼까요? 컬러가 매칭돼서 출력이 돼야겠죠. 그래서 빨강으로 저장했잖아요. 어, 스피드, 아니, 자동차 원은. 그래서 빨강색, 빨강이며 현재 속도는 앞에 원에서는 삼십을 증가시켰죠. 그래서 마이카 원 점 스피드는 삼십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게 클래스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클래스를 쓸 때는 일단 어느 분야에 일하는 부분인가, 그리고 내가 어떤 클래스를 만들어줘야 할까, 그걸 고민할 때는 객체를 찾는 겁니다. 주가 되는 객체. 어, 사용자가 주로 주체가 된다 그러면 사용자 user 클래스를 만드시고, 우리가 자동차 딜러가 만드는 프로그램에서도 자동차만 필요한 게 아니죠. 회원 관리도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car 클래스, user 클래스 이런 식으로 만드셔야겠네요. 그래서 user가 그 회원 가입할 때 필요한 모든 정보들을 다 저장할 수도 있어야 되고, 또 이 딜러가 회원을 관리할 때 필요한 정보도 저장할 수 있어야 되고, 또 회원들 입장에서는 어 뭐 패스워드 바꾸거나 탈퇴하거나 이런 기능도 있어야겠고, 그 다음에 자동, 자동차를 검색하거나 자동차를 파, 어, 사거나 또는 어, 자동차를 판매하거나 이런 기능들이 모두 자동차에 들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만들 때 제일 먼저 시작할 것은 클래스 선언이다. 그리고 클래스 선언하는 방식은 클래스하고 클래스 이름을 써주면서 콜론하고 필드도 선언하고 method도 선언하면 되는데, 이때 클래스 이름은 앞글자를 대문자로 해라 이겁니다. 실제 문법. 그 다음에 이 단계에서는 이건 틀이고 틀을 확보하면 그 틀대로 실제 저장할 수 있는 내용들을 생기면 객체, 그 instance 객체를 찍어라 그겁니다. 그래서 instance를 가리킬 수 있는 이름 equal하고 클래스명 하면서 가로 열고 닫고, 이게 생성자예요. 뒷부분에서 배울 겁니다. 그 형태는 mycar one equal car 하고 나서 가로 열고 닫고, 그 다음에 삼 단계에서는 필드도 사용할 수 있고 method도 사용할 수 있는데 사용하는 방법은 점하고 사용하면 된다. 자, instance 객체 이름 점, instance 객체 이름 점 하고 필드나 method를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Self study를 보겠습니다. 어, upspeed를 수정해서 속도가 백오십이 넘으면 최대 백오십으로 되도록 조절을 하자. 자, 예를 들어서 upspeed 이백을 줬다면 출력은 백오십이 돼야 된다. 자, 이거는 우리가 어디가 수정하면 되냐면 클래스를 수정하셔야 돼요. 이건 객체는 일단 클래스를 기반으로 찍어내는 거기 때문에 클래스 안에 있는 upspeed라는 함수를 조정해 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되죠. 클래스 정의 부분을 그대로 따라 하다가 upspeed라는 곳에서 수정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 안에서 어, self speed에다가 일단 value로 들어온 값을 더해서 넣어주겠죠. 플러스 equal 하는 것은 원래 스피드 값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스피드에다가 새로 들어온 값을 더해서 넣어주는 게 up 아니겠습니까? up speed니까. 그래서 이때 if문을 하나 추가해서 self 점 speed가 백오십보다 크면 제일 큰 걸 백오십으로 한계를 지으라고 했으니까 백오십으로 저장을 시켜줘 버리는 거. 이 코드를 넣어주면 됩니다. 나머지는 코드가 같아요. 그래서 실제 실행할 때 우리가 백오십 이상을 한번 줘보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백을 주고 있어요. 그죠? 이백을 주는데도 출력은 백오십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클래스란 무엇인지 개념을 좀 알아봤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어 제가 어 도중에 말씀드렸던 클래스의 그 생성자, 우리가 객체를 만들어낼 때 생성자를 통해서 만들었잖아요. 그 클래스의 생성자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